이 막무가내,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는 토론회 때 왜 그런 얘기들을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상대방 측에서 4개 사건은 법정 최고형이 무기징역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물불 가릴 처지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괴물 독재 국가를 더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
그래서 4개 사건이라면 대장동, 백현동, 성남FC, 대북송금.
그렇죠. 그렇게 4개가 이제 제3자 뇌물 2개하고 배임죄, 특경법 배임죄 2개인데 생각해 보세요.
이 4개가 다 배임죄.
옛날 박근혜 대통령이 유죄 판결 받은 것보다 훨씬 크거든요. 금액들도 그렇고. 그러면 그 이상의 형이 나올 거 아닙니까? 수십 년 형이 나올 텐데 그걸 감수할 수 있겠습니까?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되고 중지됐다가 대통령 그만둔 다음에 재판이 진행돼도 평생을 감옥에서 살아야 돼요. 그죠? 유죄라면. 그러면 그걸 또 방치할까요? 대통령 있는 기간에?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대법관 증언 문제도 그래서 거기서 맞물려 돌아가는 거거든요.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죠. 지금. 알면서 그런 옆에서 돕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나빠요.